안녕하세요. 금일은 한화오션의 LNG 운반선 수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한국조선소는 이십오 년 상반기 LNG 운반선 수주 절벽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화오션의 이번 LNG 운반선 수주 내용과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주한 선박은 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 공시가 되었습니다. LNG 운반선에 발주한 곳은 미국 필리조선소로 공시가 되었습니다. 상세한 내용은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금일 수주한 선박은 거제 옥포 조선소에서 건조될 예정입니다. 수주한 선박의 척수는 한 척 확정의 한 척 옵션입니다. 수주한 LNG 운반선의 계약 금액은 척당 이억 오천만 달러 수준입니다. 선박의 계약 금액은 매출액 대비하여 삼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 일 분기까지 순차로 건조되어 선조 측에 인도되는 것입니다. 수주한 선박의 계약 기간을 살펴보면 계약 시작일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이며 계약 종료일은 이천이십팔 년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선박의 규모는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으나 시장 선가와 비교할 경우 십칠만 사천 큐빅미터급 LNG 운반선으로 추정이 됩니다. 선박의 수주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계약의 구조를 보면 한화오션 계열사인 한화해운이 발주하는 LNG 운반선 건조에 대해 한화필리십 조선소가 미국 조선소로서 계약을 체결한 뒤 한화오션의 하청 형태로 건조 계약을 맺는 구조입니다. 미국의 필리조선소가 당장 LNG 운반선을 건조할 수 있는 것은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새로이 통과된 선박법에 따라 미국 연방정부가 이천이십구 년부터 단계적으로 시행할 예정인 미국산 LNG 운반선을 활용한 미국산 LNG 수출 운송 의무화 정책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략적 가치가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화쉬핑은 미국 조선소가 건조한 선박을 미국산 LNG를 운송할 수 있다는 것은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미국 필리조선소는 한화오션으로부터 기술 이전과 건조 공법 등의 개선으로 향후에 미국산 LNG 운반선을 건조하는 역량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이번 발주는 한국 조선소의 원초적인 문제점이라 할 수 있는 선박 산업의 선순환 구조를 형성할 수 없었다는 점을 개선한 것입니다. 한화해운의 필리조선소에 선박을 발주하고 또다시 필리조선소는 한화오션의 선박을 발주함으로 한화오션은 일감 확보, 한화필리십 조선소는 기술력 획득으로 미국 LNG 운송 시장 진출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뉴스 보도에 따르면 LNG 운반선 건조 상당 부분은 한화오션 거제 사업장 중심으로 이루어지지만 한화필리십 조선소는 미국 해양경비대 유에스씨지의 미국 법령과 해양안전 기준을 충족하기 위한 인증작업 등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미국 선박으로 등록해야 할 경우 유에스씨지의 기준 충족과 인증 작업이 필수적인데 실제 미국에서 선박을 건조한 경험이 풍부한 한화 필리조선소가 이를 주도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이번 프로젝트는 두 조선소의 공동건조 모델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한화오션, 한화쉬핑, 필리조선소의 삼각편대는 향후 선박시장의 좋은 비즈니스 모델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